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씨젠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제 씨젠 제가 바로 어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떤 분께서 육개장이나 먹으라고 이렇게 댓글을 좀 달아주셨더라고요. 이제 뭐 일단 육개장 좋아하긴 하지만 지금 씨젠에 대해서는 뭐 육개장을 언급할 때는 아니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잘 모르시는 걸 떠나서 왜 저렇게 댓글을 다시는지 좀 이해가 안 가기도 하는데 일단은 우리 씨젠 주주님들도 저런 말들 좀 많이 들어왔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악성 댓글 같은 노이즈들로 인해서 좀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투자는 본인이 직접 하는 거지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한다고 그런 것들에 흔들리시면은 뭐 반드시 필패하게 됩니다. 자, 물론 주린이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어느 정도 좀 조언도 필요하긴 하겠지만 적어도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글들에는 흔들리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가 믿는 종목이라고 한다면은 또 우직하게 끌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지티브한 마음가짐으로 투자에 임하셔야지 더 좋은 성과도 달성할 수 있으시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관련해서 오늘은 씨젠에 대해서 대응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씨젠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제 이제 기사가 하나 나와줘서 이거 보고 잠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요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어제 저녁에 나왔는데, 아무래도 요거를 읽어보시고 육개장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일단 읽어보고 씨젠에 대해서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내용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선위 회계처리 위반 씨젠의 과징금 부과 이렇게 나왔고요. 자, 증권선물위원회는 8일 정례회의에서 회계처리 기준을 위반한 코스닥 상장사 씨젠의 과징금 부과 등의 조치를 했다고 밝혔다. 증선위에 따르면 의료용품 제조업체인 씨젠은 2011년부터 2019년 실제 주문량을 초과하는 과도한 물량의 제품을 대리점으로 임의 반출하고 이를 전부 매출액으로 인식해 매출액, 매출원가, 관련 자산 등을 과대 또는 과소 계상한 것으로 조사했다. 자, 증선위는 씨젠에 과징금을 부과를 하기로 했고, 감사인 지정 3년, 그리고 담당 임원 해임 권고 및 직무정지 6개월, 그리고 내부 통제 개선 권고 등을 의결했다. 자, 이렇게 어제 저녁에 이제 기사가 보도가 됐습니다. 일단 회계와 관련해서는 문제점은 있긴 했지만 이제 과징금 납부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으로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씨젠에 전화를 해봤더니 이제 계속 부재 중이어가지고 일단은 뭐 기사 내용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이번에 한국거래소에서도 뭐 코스닥 시장 상장 규정을 검토한 결과 우리 씨젠에 대해서는 거래 정지라든지 관리 종목 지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추가 조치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좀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관련해서 이제 씨젠 같은 경우에는 과징금이 얼마나 부과될지는 좀 모르겠지만, 그래봤자 뭐 그간 과징금을 받았던 회사들 사례를 봤을 때 뭐 큰 수준은 아닐 것으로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고, 또 우리 씨젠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부터 폭발적인 매출을 또 기록을 하였기 때문에 관련해서 과징금은 사실은 이제 19년도까지 발생했던 매출 부분에 대한 과징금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밑에서 주가가 바닥을 돌려주던 중에 이런 내용이 좀 나와주어 가지고 아무래도 투자자분들께서 걱정도 <laughs> 좀 크실 거다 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일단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는 뭐 크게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고 좀 생각이 되고, 씨젠 같은 경우에는 그간 이제 우리 주주님들이 믿고 기다리셨던 것처럼 본연의 가치를 믿고 투자를 해나가셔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씨젠 주주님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씨젠은 이제 숫자로 증명하는 회사죠. 뭐 지난해 많은 코로나 관련 업체들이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우리 씨젠 같은 경우에도 정말 높은 주가 상승세를 보여주었지만 이제 그 가운데서도 실적으로 보여준 몇 안 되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씨젠의 실적을 보시면은 이제 컨센서스까지 같이 한번 보여드리자고 했을 때, 지난 2020년도에 매출이 약 1조 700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6,700억 원을 이렇게 좀 기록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지난해뿐만 아니라 올해도 마찬가지고 내년도에도 정말 견조한 실적을 이렇게 뽑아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주가라는 것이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이슈에 따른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지만, 결국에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이러한 어닝에 따른 움직임이 나와준다는 것을 좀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실적이 이렇게 우상향을 한다고 했을 때, 씨젠의 경우에는 이거네요. 실적이 이렇게 우상향을 한다고 했을 때 주가는 이렇게 가치를 상회하기도 하고 또 가치를 하회하기도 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제 씨젠의 현재 주가 같은 경우는 이 가격권에 현재 위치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value 관점으로 갔을 때 씨젠의 valuation은 현재 지나치게 저렴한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현재 PER를 봤을 때 씨젠의 PER는 10배 미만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에서 무겁기로 소문난 한국전력보다도 현재 씨젠은 PER 관점으로 더욱 저렴한 그런 가격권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경기 방어주이고 우리 씨젠 같은 경우에는 미래가 촉망한 그런 회사인데, 아무래도 똑같은 value를 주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씨젠의 주가는 재평가를 받아서 다시금 반등세를 나타낼 것으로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씨젠이 이제 앞에 이제 컨센서스를 보여드리기도 했는데, 올해 이후로도 상당히 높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영업이익률이 워낙 높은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회사가 남길 수 있는 순이익 역시 만만치 않게 높은 상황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관련해서 이러한 현금은 결과적으로 이제 투자로 이어지고 또다시 매출로 이어지는 그리고 다시금 순이익으로 들어오겠죠. 이러한 선순환을 기대를 해볼 수 있고, 또 이렇게 남는 잉여 현금으로 다양한 사업까지 붙여준다면은 주가 역시 새로운 모멘텀을 받아서 탄력적인 움직임을 나타낼 가능성도 충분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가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장 초반에 이렇게 갭하락으로 출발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회복세를 나타내면서 양봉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 말은 즉 오늘 하루에도 저가 매수가 유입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최근에 씨젠의 주가가 이 주요 지지라인을 이탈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투매가 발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저가 매수가 붙어주면서 이렇게 저점을 높여나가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었는데요. 일봉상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측면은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동평균선 상으로도 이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배열의 흐름을 나타냈지만 이 기간 동안은 계속해서 21선에 붙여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씨젠에 대해서는 이제 하방 경직이 매우 높은 상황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마침 아래 이제 RSI라는 지표를 보시면은 이렇게 divergence가 현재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권부터는 기술적으로는 이제 바닥 구간에 진입을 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주포의 흔적을 찾아봤을 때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나타냈던 바로 이때죠. 지난 7월. 이때 같은 경우에는 주요 저항벽들을 주가가 돌파를 해주면서 이렇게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실리는 이런 흐름이 이제 며칠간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건 이제 단봉으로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요 캔들들을 다 묶어가지고 하나의 캔들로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때 당시에 주가를 끌어올렸던 주체들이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요 주체들이 이탈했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요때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그 다음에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온 부분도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거래량이 쭉 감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최근에 이 가격권 부분에서 이렇게 지지력을 나타내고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것도 이때 당시에 매집을 진행했던 주포들이 다시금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씨젠의 주가는 앞에 말씀드렸던 valuation 측면으로도 그렇고, 현재 기술적 측면이라든지 그리고 또 세력의 움직임을 유추한 것까지 이런 총체적인 부분들을 다 해서 지금은 하방 경직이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하방 경직이 이렇게 높다는 의미는 상방으로 또 이제 많은 기회들이 열려 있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현재 씨젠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노이즈들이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실적을 믿고서라도 충분히 홀딩할 만한 가치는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아무래도 기간 조정이 장기간 이렇게 좀 이어진 시점인 만큼 단번에 돌려주기엔 좀 어려울 수는 있어 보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단계적인 상승세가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주요 저항벽들을 제가 이렇게 선으로 좀 그어드렸는데 1차적으로는 이 가격권에서는 한 차례 충돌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21만원 가격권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지난해 8월달에 저점임과 동시에 지난 12월달에 고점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가격권에서는 한 차례 충돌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2차적으로는 이 가격권, 그러니까 이제 24만원 가격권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격권 역시 주요 지지라인의 성격을 보였던 가격권이기 때문에 이제 이 가격권에서도 한 차례 저항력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그리고 단계적으로 이 가격권들까지 주가가 돌파를 해준다고 했을 때에는 이제 30만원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value적인 측면이나 뭐 기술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씨젠 같은 경우에는 매우 주가가 저렴한 구간에 위치해 있고, 또 앞으로도 긍정적인 움직임이 기대되는 그런 상황이니만큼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buy and holding 관점으로 유지를 하시면서 이후에 높은 수익으로 청산을 해나가면 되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씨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제 어제 올려드려서 다음 주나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육개장 소리를 들어서 <laughs> 저도 발끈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자, 이후에도 씨젠과 관련해서는 이제 꾸준하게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주식 투자 좀 어렵다 하시면서 저희 주식대가로 문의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저희 주식대가 이제 이번 주에도 계속해서 수익 랠리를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 저희 쪽에 이제 인증샷을 많이 보내주시는데 보시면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3,200만원 정도 수익 가져가셨네요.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사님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 주셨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laughs> 가입하시자마자 160만원 정도 수익 가져가셨는데 가입하자마자 부시네요. 이렇게 좀 보내드렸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저희 쪽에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보내주신 인증샷인데 가입하신 지 좀 오래되셨어요. 이제 많은 종목들로 수익을 내신 회원님이신데 이렇게 수익 인증샷 저희 쪽에 보내주셨고, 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AP위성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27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 나셨죠. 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AP위성 2월 9일날 이제 오늘 보내주신 건데 보시면 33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은 이제 어제 보내주신 거죠. 키네마스터 이렇게 수익 가져가셨고, 또 이분은 이렇게 2월 8일 키네마스터 이렇게 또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를 이용하시면서 이제 수익을 챙겨가고 계신데요. 저희 서비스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서비스 받아보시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컨텐츠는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제 두 달짜리를 가장 많이들 이용을 해주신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라이브는 이제 장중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컨텐츠인데 두 달 기준으로 55만원, 하루에 9,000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고, 직장인 메신저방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메신저랑 문자로 서비스가 진행이 되십니다. 요거는 두 달에 43만원, 그리고 하루에 7,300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하루에 커피 한두 잔 가격이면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이용할 수 있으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입 문의 관련해서는 아래 번호로 성함 하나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씨젠과 관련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이후에도 씨젠과 관련해서는 대응 영상 앞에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꾸준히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시면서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또 주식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 하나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씨젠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